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 한동훈 당대표가 취임하고 나서 첫 국회 본회의가 있었습니다. 채상병 특검법 재의결이었는데요. 결론은 물론 부결로 나타났지만은 우리 한동훈 당대표가 의원총회에서 그만큼 단합된 목소리로 당론으로 부결을 시켜달라고 부탁하고 요청했는데도 불구하고 반기를 든 3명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한동훈이 국민의힘 당대표가 된 것에 대한 불만을 가진 자들이 무기명 투표라는 점 뒤에 숨어서 한동훈 당대표의 등에 칼을 꽂는 그런 비열한 행위를 한 것입니다. 안철수는 그냥 제껴두겠습니다. 이미 유승민이랑 비슷한 과니까 넘어가고요. 여기에서 초선이 2명이 있고 초선이 아닌 인물이 1명이 있습니다. 이거는 추경호 원내대표가 개별적으로 조사한 내용이라고 하는데요. 추경호 원내대표가 개별적으로 이 의원들을 만나서 얘기를 들어봤는데 그 대답이 정말 의의가 없는 변명에 불과했습니다. 여기에서 한 초선 의원은 본인 얘기로는 본회의 상정된 내용 자체가 어떤 내용인지 파악을 잘못해가지고 찬성하는 게 답인 줄 알았다. 그따위 변명을 했답니다. 아니, 국회의원식이나 돼가지고 지금 본회의에 상정된 내용이 뭔지도 모르고 투표를 한단 말입니까? 그걸 변명이라고 합니까? 그리고 한 초선 의원은 무효표를 만들었는데요. 이 무효표가 가부의 부자를 본인이 한자를 잘못 알아가지고 엉터리 한자를 적는 바람에 무효표가 되었다. 사실 마음은 반대였다라고 그렇게 해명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어떻게 본회의 참석하는 국회의원이 투표 방법도 모르고 그렇게 투표를 한단 말입니까? 이게 변명이 됩니까, 이게? 군인이 전장에 나가는데 어떻게 총 쏘는 방법도 모르고 나갔다는 게, 그게 일반 국민이 상식적으로 이해가 가능한 그런 내용입니까?
만약 그 무효표 하나 때문에 정말 생각하기도 싫은 끔찍한 결과를 초래하는 그런 무효표가 됐다면 어떻게 감당할 뻔했습니까? 그리고 마지막 한 명인데 이 의원은 추경호 원내대표가 파악하기로는 초선이 아니라고 파악을 했는 것 같은데요. 이 의원의 해명이 제일 납득이 안 가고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나는 반대를 하려고 했는데 적다 보니 찬성을 했다. 이걸 말이라고 합니까 이게? 이게 이해가 돼요 이게 여러분? 나는 반대하려고 했는데 손이 찬성으로 막 움직이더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게? 초선이 아닌 인물 중에 한동훈이 당대표가 되는 것을 극히 싫어할 만한 사람, 이미 한동훈 당대표의 등에 칼을 꽂아본 전력이 있는 인물, 한동훈 때문에 국회의원 배지까지 달고 그렇게 도움을 많이 받았으면서 국회의원 배지 달고 나니까 아주 배은망덕한 짓을 한 인물이 있지 않습니까? 저는 그 마지막 찬성표를 던진 인물이 바로 이 인물이라고 추측을 합니다. 누군지 아시죠? 조정훈이. 저는 피는 못 속인다고 생각합니다. 이 인물은 국회의원 배지만 달 수 있다면 어떤 짓이라도 할 수 있는 그런 인물입니다. 숱하게 당도 옮겨봤고 창당도 해봤고 공천 안 되면은 탈당해가지고 또 무소속으로 갔다가 또 다시 복당했다가 그런 과정을 계속 거쳐오다가 이번에 국회의원 배지 달 가망성도 전혀 없는데 우리 한동훈 당대표가 끌어안아가지고 결국은 한동훈의 후광을 얻고 국회의원이 된 거 아닙니까? 지가 무슨 능력이 있어가지고 국회의원 배지 달 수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오직 한동훈 덕분인데 총선 끝나고 나니까 바로 한동훈 당대표의 등에 칼 꽂는 그런 행동을 했지 않습니까? 총선 백서를 만들어가지고 뭐 한동훈 당시 비상대책위원장의 과오를 샅샅이 밝히겠다, 이런 식으로 나왔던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하면 본인이 뭐라도 될 줄 알았던 말이죠. 당원과 국민이 본인을 뭐 치켜 세워주고 한동훈급으로 이렇게 위상이 높아질 거라고 그런 판단을 했을까요? 참 무서운 인간입니다. 그래서 검은머리 짐승은 함부로 드리는 거 아니라 그랬고 피는 못 속인다고 했는 겁니다. 옛말 하나도 틀린 게 없어요. 지금까지 한동훈이 했던 결정 중에서 가장 패착입니다. 이번 건은 정말 한동훈의 패착이에요. 이번 건을 계기로 한동훈 당대표는 다시는 이런 선택을 하지 않기를 유념하길 바랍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한동훈 당대표가 의원총회에서 의원들에게 하나된 목소리로 단합해서 반드시 부결을 이끌어내 달라고 부탁한 연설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을 비롯한 거대 야당이 방송장악 4법과 채상병 특검법을 상정한다고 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우리의 전당대회가 끝난 바로 다음 시점을 선택하는 것은 그 의도는 전당대회 직후에 남은 감정들 때문에 우리 국민의힘이 분열할 수도 있을 거라는 얄팍한 기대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건 착각입니다. 저는 전당대회 과정 내내 방송장악 4법과 민주당이 제기하고 있는 채상병 특검법에 대해서 단호히 반대해왔습니다. 선수가 심판 고르는 법이고 사법 시스템을 파괴하는 무소불위의 법인데다가 방송장악 4법은 한마디로 방송을 민주당의 유튜브처럼 운용하겠다는 노골적인 선언이기 때문입니다. 그건 민주주의를 파괴하고 국민에게 피해를 줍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민주당의 그런 얄팍한 기대와 술수가 착각이라는 것을 민주당에게 보여주고 우리 국민들께 보여드립시다. 우리가 그런 얄팍한 술수와 얄팍한 책동에는 얼마나 단호하게 뭉쳐서 막아낼 수 있는지, 얼마나 유능한 정당인지를 오늘 보여줍시다.